저 화장하는 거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길래 <laughs> 이거 지금 피부 상태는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자꾸 이 화면을 보게 되네요. 렌즈를 봐야 되는데. 살짝만. 저는 여기를 항상 이렇게 해줘요. 쉐딩을. 이렇게 해주고 약간 이렇게 지워진 것들 살짝 이렇게 좀 잡아주고요. 그리고 아이고, 약간 얼굴 살짝만 이렇게 두들겨 준 다음에 그리고 그거 어디 갔지? 이거 하이라이터를 네, 살짝만 이렇게 살짝만 칠해줍니다. 카메라에서는 확실히 화장을 진짜 진하게 해야지 티가 좀 그나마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얼굴에 기름기는, 유분기는 좀 잡아주고 볼터치 이렇게. 괜찮나요? <laughs> 이렇게 수정 화장을 조금 해봤습니다. 앞머리를 좀 앞머리가 저는 왜 이렇게 항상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이렇게 꼬불꼬불, 제가 곱슬이긴 한데 앞머리가 저는 이런 게 너무 싫어요. 꼬불꼬불한 앞머리. 이렇게 <laughs> 해봤어요. 오늘은 이렇게 머리를 묶고 나가볼게요.
오늘도 빵을 샀어요. 마켓컬리 배송이 왔는데요. 뜯어보겠습니다. 항상 느끼는 건데 마켓컬리는 정말 포장이 되게 과해요. 근데 무튼 제가 오늘 산 빵은 막너시네의 찹싸루니입니다. 몽블랑 맛이랑 시나몬 맛 이렇게 두 가지 맛을 샀어요. 막너시네 찹싸루니는 진짜 엄청 이미 되게 유명한 빵이거든요. 근데 마켓컬리에도 입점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게 이제 다이어트 <laughs> 하시는 분들, 다이어트 하는 사람 먹기 좋은 그런 빵이에요. 시나몬 맛이 제일 맛있다고 해서 일단 시나몬 맛은 샀고, 그 다음으로는 몽블랑이 맛있다고 해서, 근데 이게 초코 맛이긴 한데, 그 다크 초코칩 맛 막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 다크보다는 그래도 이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맛있다길래 샀습니다. 몽블랑 2개랑 시나몬 2개 샀거든요. 시나몬 2개, 몽블랑 2개 이렇게 샀어요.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찹싸루니 몽블랑부터 뜯어보겠습니다. 네, 몽블랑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번엔 시나몬 뜯어볼게요. 시나몬입니다. 생긴 거는 너무 똑같이 생겼는데요? 구분이 아예 안 가는데? 거의 얘가 몽블랑, 얘가 몽블랑, 얘가 시나몬. 여러분 구분이 가세요? 이거 약간 옆바퀴 돌리면은 저 구분 못할 것 같은데? 네. 썰어보려고 했는데 얘가 지금 얼어있긴 해요. 이거 살짝 아마 냉장고가 아니라 뭐지? 전자레인지에 돌려야 되지 않나? 아! 전자레인지에 30초네. 전자레인지 30초네요. 그럼 일단 썰어볼게요. 얘가 근데 지금 완전 딱딱하게 얼은 건 아니라서. 일단 얘 몽블랑부터. 얘가 몽블랑 맞죠? <laughs> 헷갈려. 몽블랑부터 썰어보겠습니다.
안 썰려요. 지금 전자레인지에 돌려올게요. 짠! 전자레인지에 돌려왔어요. 아까 칼자국 없었으면 진짜 헷갈렸을 것 같지 않아요? 몽블랑이랑 시나몬이랑? <laughs> 이 칼자국 있는 얘가 몽블랑이고요. 전자레인지에 돌리니까 이 가운데 있는 이 필링이 아주 촉촉해졌네요. 이게 시나몬. 썰어볼게요, 다시. 몽블랑부터. 이 크림 좀 봐. 오, 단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크림이 되게 가득하네요. 근데 이게 진짜 초코인가? 그리고 얘는 시나몬 맛. 시나몬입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일단 그러면 몽블랑부터 먹어볼 건데 맛을 볼게요. 무튼. <laughs> 근데 생각보다 필링이 되게 많이 들어있네요, 크림이. 오, 맛있어. 어? 되게 맛있는데요? 이게 되게 쫀득한데? 빵 같기도 하고 떡 느낌도 나고 되게 쫀득쫀득해요, 진짜. 보기에는 그냥 되게 퍽퍽한 빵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여러분? 진짜 쫀득해요. 장난 아니에요.
스벅이 토요일에는 8시에 열더라고요. 원래 보통은 7시에 열어서 제가 오픈하자마자 가는데 이 아메리카노 되게 맛이 없다. 무튼 그럼 이번엔 시나몬 맛으로 먹어볼게요. 시나몬 맛. 와, 맛있는데 몽블랑이 더 맛있다. 몽블랑이 제일 비싸거든요. 제일 비싼 이유를 알겠네. 시나몬 향도 강하게 나고 맛있어요. 맛있는데 몽블랑이 넘사네요, 약간. 앞으로 몽블랑만 시켜야지. 이름이 왜 찹싸루니인지 알 것 같아. 정말 이름에 충실한데요? 진짜 찹쌀처럼 엄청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살이 안 찔 수는 없겠지만 정말 다이어트 하다가 너무너무 빵이 먹고 싶다 하면은 먹으면은 되게 충족 많이 될 것 같긴 해요. 달고 쫀득쫀득하고 일단 되게 맛있어요. 근데 버터, 계란, 우유가 안 들어가고 글루텐 프리니까 아무래도 시중에서 파는 버터 가득한 빵보단 낫겠죠? 맛있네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지금 찍고 있는 거 아니지?
녹화 중이야.
아, 녹화 중이야?
어.
아,
잘 지냈어?
나 그냥 뭐 똑같지.
어. 아, 그래?
너는?
어, 나도. <laughs>
어, 앞머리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어, 나 너무 짧게 잘랐나 봐.
잘랐지? 어, 아니, 완전 짧지는 않은데 그동안에 비해서는 좀 짧은 것 같다.
음. 어, 맞아.
오, 있던데 이거?
얘는 왜 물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
되게 노랗게 나온다.
조명이 노래서 그런가 봐.
화이트 밸런스 맞춰야겠네.
어, 전문 용어.
아, 뜨거워. 아, 뜨거운 게 아니구나.
드세요, 드세요. 나 이거 하고. 그럼 안 하는 날은 뭐예요?
안 하는 날? 그치, 민정아. 나 공부할 걸 들고 민정이네 가야겠어. 나 민정이 많이 이뻐졌는데? 진짜로?
인형이 원래 예뻤지.
어, 더 이뻐졌는데? 나 왔어?
진수 완전 슬림해졌네. 감사합니다.
되게 건질 게 없겠다. <laughs>
아니, 먹는 거 찍었으면 됐어요.
먹는 거 찍어주면 됐어?
비 와가지고 앞머리가.
앞머리 왜?
비 조금 맞았더니 앞머리가.
나 아는 애는 이번에 헤어라인 한다던데?
아,
음.
오빠 제 칭찬 좀 해봐요.
민정이 칭찬?
네.
민정이 너무 착하고 이쁘지. 착하고 너무 예쁘지. 그리고 성격 너무 좋고. 가끔 뭐 감정이 널뛰게 하긴 하지만. 근데 그 널뛰는 것도 나름 그 장점이 있지. 약간 동굴 파고 들어가진 않잖아, 그래도.
동굴 파고?
연기 잘해, 그리고 연기.
연기요? 제가 무슨 연기를 해요?
어, 착한 사람인 척. <laughs> 착한 사람인 척.
착한 사람인 척?
어. 아, 착한데,
아, 착하다며요. 착한데, 착한데 무슨 착한 사람인 척 연기를 해.
착한데, 착한데, 너의 그 뭐라고 해야 돼? 너무 예스맨이야. 뭔지 알지?
뭔지 알아요.
어, 너무 예스맨이야.
응.
안 해도 될 것도 그냥 그런 게 있긴 하지.
그게 다 착해서 그런 거죠.
아, 그치, 착해. 착한데, 착한데, 너, 그 있잖아.
응,
너의 기준이 있을 거 아니야. 이게 딱 이렇게 정해져 있는, 너가 받아들일 수 있는 착함의 기준이 있을 거 아니야.
응, 응,
이건 안 돼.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봤을 때, 아닌 것도 너는 그냥 그거를 받아주는 것 같아.
음, 음,
너 그런 거 없어?
음.
네 생각에?
아, 그냥 뭐, 굳이 내가 너무 싫어서 정말 죽을 지경이 아니면 그냥 다 받아들이죠.
그니까 힘들잖아, 그러면.
음, 음.
약간 그게 사람이 어쨌거나 이게 뭐 로봇도 아니고 이게 다 감정이란 것도 무제한이 아니잖아.
맞아.
그건 이게 힘들단 말이야.
응.
괜찮은 것 같다가도 어느 순간에 너 스스로 힘든 거야. 그러니까 연기는 그만하시고. <laughs> 연기는 그만하시고 이제.
아, 연기라기보다는 그냥 배려심이죠.
아, 그쵸.
네.
배려심이죠. 좋게 포장하면. <laughs> 좋은 말 해달라고 했으니까 배려심으로 포장하자고.
네, 배려심이라고 해주세요.
배려의 아이콘.
네, 배려의 아이콘이죠, 저는.
배려의 아이콘. 진짜.
네.
다 알지, 내가. 그러니까 이렇게 해요. 민정이랑 좋은 인연 이어가고 있고, 얼마나 내가 알죠. 민정이 말한 애가 없지, 사실.
맞아요.
내가 알지, 그거는. 나 영혼 너무 없어?
아, 영혼 좀 담아주세요.
아, 이게 그게 아쉽다. 내 표정을 봐야 되는데.
네. 아, 표정에 진심이 담겨 있나요?
아, 그럼 내 표정 너무 진심이지.
아, 없을 것 같은데.
약간 무슨 느낌이, 우리 카톡으로 하면은 그게 사람이 그게 느껴지지 않으니까 오해가 생길 수 있잖아. 이것도 약간 비슷해. 내가 영혼이 없는 것 같지만 내 표정을 보면 이 사람이 진심이구나.
아,
알 수 있죠. 또 칭찬 또 해줄까?
네, 칭찬 계속 해봐요.
살이 너무 많이 빠졌어.
아,
왜, 이건 칭찬 아니야?
그럼 그 전엔 얼마나 <laughs> 이게 살 빠진 거면.
아니 뭐 나는 근데 약간 처음에 오늘 봤을 때 살 빠진 거를 딱 캐치는 못했는데 얘가 약간 뭐가 달라졌는데 이건 알았어.
아, 그건 머리 염색일 거예요.
야, 근데 살 빠진 걸 알아주는 게 좋아? 염색한 걸 알아주는 게 좋아?
살 빠진 거.
아, 네, 그럼 실수했네. <laughs> 뭘 염색 언제 했어?
저요? 저 완전 검정으로 한 지는 한 일주일도 안 된 것 같아요.
얼마 안 됐네.
네, 진짜 얼마 안 됐어요.
갑자기 염색한 이유가 뭔가요?
아, 저 그냥 검정머리 하고 다시는 이제 염색 같은 거 안 하려고.
너 머리가 많이 자랐는데?
네, 머리 기를 거예요, 저.
머리 기른다고?
네.
어디까지?
저요? 저 허리까지.
허리까지.
허리 조금 위까지?
그러면 한 2, 3년 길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앞으로?
그럴 듯.
내가 봤을 때 너 중간에 자를 듯?
그럴지도.
<laughs> 중간에 자를 듯. 나 그렇게 길렀던 적이 있어? 한 번도 못 봤잖아, 내가.
아, 아니, 있어요. 저 한 3년 전쯤에 허리까지 길렀었어요.
아, 3년 전에?
네. 오빠 알기 전에.
딱 바로 전이네?
네.
그러면은 그때 자른 이유는 그것 때문이겠네?
뭐? 뭐야?
사랑의 아픔?
아닌데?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머릿결이 너무 상해서 자른 건데?
아, 나도 또 사랑의 아픔 때문에
응. 아, 무슨 사랑의 아픔 때문에 머리 자르고 그런 아니에요, 제가.
아, 그런 라인 아니야? 아, 그런 건 아니야?
네.
사랑의 아픔 때문에 자를 수도 있으니까 껌 줄까?
아니.